우리 군에서는 현역이긴 하지만 신체나 정신적인 문제로 인해 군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병사를 적응하게 하고자 보호관심병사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전역을 채 한 달도 남기지 않은 말년병장 디씨인 신병으로 새로 전입해온 관심병사를 만나고 충격적인 일을 겪고 아직까지도 트라우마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디씨인 대 관심병사에 대해서 설명요정부마가 설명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2010년도쯤 디시인사이드의 한 유저가 경험한 사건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워낙 해가 묵은 이야기다 보니 원글의 출처를 찾기 어려웠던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군대 말년 시절 범상치 않은 기운을 풍기는 신병이 들어왔다. 까무잡잡한 얼굴에 자꾸만 떨리는 불안한 시선, 엉거주춤한 자세, 왜소한 체구, 머리에 비해 큰 모자, 옷자로 굽은 다리, 좌우로 내려앉은 눈꼬리, 잔뜩 겁먹은 얼굴, 외모만으로도 바보라는 느낌이 오는 그런 녀석이었다. 한숨이 절로 나왔다. 하지만 이런 신병도 처음엔 좀 못마땅해 보일지라도 적응하게 되는 게 군대에서의 순리다.
등장인물의 이름이 나와있지 않아서 편의상 글쓴이의 이름을 김말년, 신병은 박신병이라고 하겠습니다.
관등 설명 안 하나? 그 녀석의 목소리를 듣자마자 정말 깜짝 놀라고 말았다. 이건 일반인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정말 들으면 그 순간 깜짝 놀랄 정도의 목소리였다.
이병 박신병.
외적인 것으로 사람을 너무 차별하는 게 아니냐 할지 모르겠지만 이걸 알아야 한다. 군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신병 한 명이 단체 생활에 얼마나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지 안 당해본 사람은 모른다. 모두들 그 녀석이 어색하게 각 잡고 앉아있는 모습을 보고 골머리를 싸매고 있었다.
이병 박신병.
생긴 것만 봐도 군생활이 뻔히 보였기 때문이다. 신병이 오기만을 기다렸던 고참 안이병이 얼마나 속상할지 안 봐도 뻔하다. 이게 무슨 날벼락인가 싶었을 것이다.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다. 정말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었다. 심지어 이름도 제대로 쓸 줄 몰랐다. 정말 못 쓰냐고 물어보면
아, 압니다. 아,
하고 대답하지만 손을 덜덜 떨며 쓰질 못했다. 한 번은 태권도 가르치면서 하도 열이 받아 다리 찢어놓으라고 했다가 비명을 질러 대대장이 뛰쳐나오기도 했다.
으아,
또 뛰다가 나를 보고 경례를 하다 자빠져서 배수로에 빠진 적도 있다.
뚜껑.
놀래서 괜찮냐고 물어보니
괜찮습니다. 아,
별로 넓지도 않은 부대에서 길을 잃기도 한다. 취사장에 심부름을 보내면 위병소로 간다. 이 녀석은 잔심부름조차 제대로 못했고 그렇다고 불안해서 혼자 둘 수도 없는 녀석이었다.
뚜껑.
어떻게 군대에 올 수 있는지 의심스러울 정도였다. 어느 날 그 녀석의 옷 갈아입는 걸 본 적이 있는데 깡마른 몸에 매우 엉성한 골격, 거기다가 배가 볼록 튀어나와 있었고 그 위로 배꼽이 톡 튀어나와 있었다. 장난기가 발동해서 손가락을 배꼽 부근으로 가져가며 야, 이게 배꼽이야? 보통은 움츠리기 마련이지만 배꼽을 튕겨도 가만히 차렷 자세를 한 채 그걸 보고만 있었다. 얼굴을 보니 고개를 숙인 채로 눈물이 그렁그렁했다. 아무 생각 없이 친 장난이었는데 이후 그 녀석에게 그런 장난을 치지 않았다. 얼마나 지났을까? 신병은 군 간부회의를 통해 정신병원으로 보내졌다. 그리고 그 녀석의 작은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이 면회를 왔는데 다른 부대의 상사라고 한다. 그 작은 아버지라는 분이 말씀하시길 예전엔 그렇지 않았는데 아마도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부터 그렇게 된 게 아닐까 한다는 말을 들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나고 녀석이 퇴원해 부대로 복귀했다. 조금 나아졌을까? 쓸데없는 생각이었다.
특공!
여전히 특이한 경례와 목소리. 그래도 오랜만인지라 잘 지냈냐? 아픈 데는 없고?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정신병동이라서 말입니다. 아, 아픈 데는 없습니다.
나아진 게 하나도 없었다. 그 바보 같은 행동에 더해서 가끔 구토 증세를 보이는 게 추가됐고 차렷 자세로 있다가 앞뒤로 미세하게 움직이더니 삑 고꾸라지기까지 했다. 얼른 가서 물어보니 졸았다고 한다. 그리고 또 구토를 했다. 아무리 봐도 이 녀석은 군대에 더 있어서는 안 될 불쌍한 녀석이었다. 상급부대에 그 녀석의 상태를 알렸고 결국 녀석의 조기 제대가 결정되었다. 졸지에 나보다 먼저 제대를 하게 된 것이다. 그리고 다음날 새벽 근무. 근무를 서다가 큰놈 신호가 와서 근처 화장실에 들렀다. 꽤 큰 화장실이었는데 푸세식에다가 낡고 더럽고 게다가 불도 안 들어와서 잘 쓰지 않는 곳이었다. 더구나 밤에는 말이다. 라이터 불에 의지해 일을 치르기 시작하는데 한 2분쯤 지났을까? 발소리가 들려왔는데 한 사람은 아니었다. 그리고는
들어와. 야, 박신병.
입병, 박신병!
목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바보 신병과 선임 안이병이었다. 안이병이 바보 녀석을 데리고 이 어두운 화장실로 들어온 것은 군기를 잡기 위함이 뻔했다. 이런 상황은 내가 고참이라고 해도 못 본 척하는 게 맞다. 게다가 나는 달코 다른 말년 병장이 아닌가. 이해했다. 안이병이 말을 이었다.
네가 며칠 있으면 제대한다는 것도 알아. 그래도 지킬 건 지키는 거야. 알아?
네.
캄캄한 화장실에서 안이병의 이런저런 잔소리가 시작되었고 신병은 흉내도 힘든 이상한 말투로 어벙이 대답을 했다. 열중쉬어과 차렷을 번갈아가며 흙을 끄는 소리가 바쁘 들렸다.
앞으로 뛰다가 자빠지지 마. 알았어? 똑바로 걸어.
네, 알겠습니다.
한 번만 더 고참이 불렀는데 뛰다가 넘어지면 제대할 때까지 괴로울 줄 알아. 어?
네.
병신. 내가 먼저 나갈 테니까 너 좀 이따 나와.
네, 알겠습니다.
무섭냐?
아닙니다.
안이병이 나가고 적막이 흘렀다. 미동도 않고 특유의 그 멍청한 자세로 가만히 서 있을 게 분명했다. 내가 나가면 좀 놀라겠지만 어깨 한번 툭 치며 웃어주고 가버리면 되는 거였다. 그때 바닥을 끄는 소리가 들렸다. 신병과 나밖에 없는 앞도 안 보이는 이 어두운 화장실에서 나지막한 한마디가 흘러나왔다.
아, 씨발 족같구만.
이건 전혀 다른 사람의 목소리였다. 등줄기를 타고 소름이 내려 뻗칠 정도였다. 이 목소리는 누구란 말인가?
아, 씨발 족같구만.
그리고 이번엔 낮은 한숨소리가 들렸다.
아.
마치 이놈이 숨어있다가 나를 덮칠 것만 같았다. 며칠 후 그 신병은 제대를 했는데 한동안 화장실에서의 공포를 잊을 수가 없었다. 정말 그 모든 게 연기였단 말인가.
앞단에서 소개할 때 보호관심병사라는 명칭을 사용했는데요. 이야기의 배경인 2010년에는 군생활에 어려움이 있어 도움이 필요한 병사에게 관심병사란 명칭을 사용했지만 어감이 좋지 못하거나 오해의 소지가 있어 2015년부턴 도움병사, 배려병사로 변경되었습니다. 오늘의 결론, 너도 나도 끌려온 군대, 힘들어하는 전우를 도와주고 은인 칭호를 얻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은 야겔러 대 군대에 대해서 이야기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